대한민국에서 화려하게 개막한 세계 과학영재대회. 그동안 숨겨온 끼를 마음껏 발산하는 것은 물론 한국의 전통문화도 체험 가능. 단순 경연 활동이 아닌 서로의 문화와 우정을 공유. 진정한 화합과 축제의 장이 된 세계 과학영재대회 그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화합과 축제의 장 이천십칠 세계과학영재대회. 올해로 십삼 회째를 맞는 이번 대회는 모든 면에서 역대 최대 규모. 대회 기간 동안 차세대 과학 리더들이 지식과 정보를 공유, 다양한 주제에 맞춰 활발한 연구 활동도 가능하다.
We chose I S S F because it's like a worldwide project.
이번 대회를 통해서 우리나라도 좀 더 다른 나라의 과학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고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은 게 더 바람직한 길이 아닐까.
그런데 행사장 한편에서 분주한 학생들 발견. 대회 진행부터 통역까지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지경. 검은 옷을 맞춰 입은 이 학생들의 정체가 궁금한데.
저희는 이제 재학생들인데 다 이 아이에스에스에프 행사 도우미들로 검정옷 입고선 다들 행사 도 전반적으로 진행을 맡고 있습니다.
It was very hard for me, but even though uh, the difficulties were like that, uh, we still went through all of this, and it went kind of okay. It went kind of well.
정신없었던 하루 일과도 끝나고 대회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도우미 학생들은 잠시도 쉴 틈이 없다. 밤 늦은 시간에도 대책회의가 열리는 일이 부지기수라는데.
어제에서 시청각실에서 모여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시간이 늦었는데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서 국제 큰 행사 아이에스에스에프를 개최하는데 그걸 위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외국 학생들의 생활부터 미디어, 주제 탐구 등 분야별로 역할을 분담. 맡은 임무에 어깨가 무겁다.
오늘도 너무 수고했고 이제 내일 다들 힘들겠지만 또 잘 화이팅해서 내일도 열심히 합시다.
이렇게 큰 규모의 행사를 진행해 본 건 처음이니까 아무래도 뭐 대학교에 가거나 또 사회에 나갔을 때 좀 뭐 큰 일을 맡게 됐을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기 재능을 충분히 살려가지고 이렇게 학교 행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되게 좀 자랑스럽게 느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대회, 우리나라 역사의 우수성 소개도 빠질 수 없다.
First dynasty of Korea, Joseon. That's why we call this Gojoseon. Go means old.
단순한 역사 공부가 아닌 온돌, 맷돌 등 우리 선조들의 과학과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세종대왕께서 뭐 화차라던가 아니면 전간부라던가 아니면 어, 백칠십 년 서양보다 앞선 그런 온실을 만드셨다는 그런 여러 가지 과학적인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림으로써 한국에서 정말 과거에도 과학이 많이 발전을 했었구나 하는 것을 전 세계 과학 영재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음식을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 우리나라를 처음 방문한 외국 학생들, 취향 따라 입맛 따라 먹기에 바쁘다. 한국 고유의 음식, 과연 입맛에는 잘 맞을까?
Good?
Wow, really good.
여기서 끝이 아니다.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직접 입어볼 수 있는 기회도 주어졌는데 처음 입었지만 벌써부터 한복의 매력에 푹 빠진 모습이다.
It's easy to wear. Yeah, easier than kimono or yukata. Yeah, I like it.
It feels good. I think I love like long skirts, so I love it.
처음 본 자신의 단아한 모습, 인증샷은 필수!
김치!
김치! 한국 문화를 몸으로 직접 느끼고 체험. 학생들에겐 잊을 수 없는 색다른 경험이고 추억이다.
I really like hanbok.
Why?
Um, I think it looks really uh, elegant and it's actually very different from the traditional clothes in our country. That's why like uh, I'm really excited to try it on. It looks really good. I really like it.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이어진 세배 시간. 서툴고 어렵지만 덕담 한마디에 모두가 즐겁다.
I wish you everything good in your future.
Thank you, thank you.
I, I almost fall when I just get up. And yeah, it's just very different from my country, France. So yeah, it's very interesting.
그 시각 안무 연습실에선 한국 학생들이 모여 춤을 추고 있다. 리듬에 맞춰 능숙하게 안무를 소화하는 모습이 여느 아이돌 가수 부럽지 않은 실력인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희가 내일 아이에스에스에프를 위해서 문화 공연을 해야 되는데 마지막 점검으로 리허설을 하고 있어요.
시작할게. 하나, 둘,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대회 공연을 위해 무려 두 달 동안 밤새 연습을 했다는 학생들. 이젠 눈빛만 봐도 호흡 척척. 개성 만점, 직접 개발한 안무까지 준비는 끝났다.
내일 공연 잘하겠습니다. 화이팅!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겠습니다.
사박 오일간의 일정. 매일 다른 과제와 연구 활동을 수행하기 때문에 대회 기간 학생들은 그 누구보다 치열한 하루를 보낸다. 폐막식 전날 밤, 고생한 참가자들을 위해 학생들이 직접 참여 가능한 문화 공연의 시간이 주어졌다. 각 나라를 대표한 학생들의 다양하고도 멋진 무대가 이어지고 수많은 참가팀 중 가장 큰 환호를 받은 건 바로 한국팀! 케이팝 가수의 안무를 완벽하게 재현. 화려한 공연에 관객들의 환호와 박수가 절로 나온다.
오늘 공연이 그 어제 열심히 준비했던 만큼 다 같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케이팝 노래 알고 계시고 호응해 주시니까 행복하게 같이 열심히 공연했던 것 같아요.
자신의 나라와 문화, 전통을 알리기 위해 특별한 무대를 준비한 학생들도 있었으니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마음껏 뽐내본다. 각국의 지도교사와 학생들이 함께하면서 관객은 물론 참가자들까지 모두가 함께 무대를 즐긴다.
I think I'm quite satisfied by our performance. So what, what do you feel? <laughs>
It was okay.
It was okay.
<laughs>
Just okay.
It was just okay.
It was okay. <laughs>
Uh, from now on, we'd like to give a Japanese culture quiz.
춤과 노래가 아닌 퀴즈를 통해 자신들만의 독특한 문화 알리기에 나선 일본팀.
These men are called pushmen, so what are they doing? What are they pushing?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
And what they're doing is they're pushing people uh, into packed trains, so that trains, trains. They're pushing people into
Exactly! In Tokyo, which is capital city of Japan, it is really crowded in the train, so it's difficult to get on the train by ourselves. That's why we need pushmen.
어린 학생들에겐 다양한 문화를 이해하고 공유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다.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It's very nice that uh, it showed the each country like unique point.
Which is the impressive?
Uh, I think like Japanese one is very cute for me.
The Thailand, The boxing, yeah, it's so hot.
Thailand, where? Why?
저마다 언어도 문화도 다르지만 모두가 함께 웃고 즐길 수 있기에 그 어느 때보다 흥겨운 공연. 분위기는 절정을 향해 가고 경쟁은 잠시 잊자. 지금 이 순간만큼은 모두가 하나. 경연만 있는 일반 대회와 달리 학생들의 문화 공유는 물론 화합의 축제로 다시 태어난 이천십칠 세계 과학영재대회.
It's amazing! It's so beautiful! Oh my gosh, I really like it! I really love it!
I can know a lot of culture from all over the world. It's, it's so nice.
대회 마지막 날이 밝아오고 그동안 과학 주제에 대한 발표 및 토론, 그리고 연구까지 다양한 활동에 참여한 학생들. 치열한 경쟁을 통해 목표를 이루는 성취감도 느낄 수 있었다. 이번 대회를 계기로 꿈을 향해 한 발자국 더 나아가게 된 과학영재들. 폐막식은 그동안 진행됐던 프로젝트 중 우수팀들의 연구 결과 발표로 일정을 시작. 노력한 만큼 성과도 있었기에 이번 대회를 참가한 학생들에게 후회란 없다. 각 분야별 시상식으로 길고도 짧았던 모든 일정이 마무리되고
Such a wonderful experiences and memories. Thank you.
성황리에 폐막된 이천십칠 세계 과학영재대회.
I S S F is amazing and it's just a really, really amazing experience. 다른 나라 친구들과 함께 저희 연구에 대한 교류를 하다 보니까 좀 더 알게 돼서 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요.
미래 과학을 이끌어갈 주역들에겐 더없이 소중한 경험이자 추억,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었던 대회. 무엇보다 세계 문화 교류는 물론 서로의 기술을 공유할 수 있는 화합의 장으로도 발전했는데 뜨거운 열정으로 뭉친 이들이 있기에 우리의 미래가 밝다.